모델분은 사십 대 여성으로 어, 탈모가 약간 좀 진행이 된 상태세요.
예. 네.
이렇게 봤을 때 두피가 좀 환하게 보이는 그런 분이세요.
네, 네.
그런데 여성들한테는 거의 대부분 모발 한 가닥에다가 네 가닥을 붙이는 아주 정교하고 섬세한 한올 재사용 증모술이라는 그런 증모술을 할 거예요.
예.
음.
증모술에 이용되는 그 머리카락의 그 소재는 어떻게 되나요?
음. 네, 모발을 특수 가공 처리해서 백 퍼센트 천연 인모를 사용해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스타일을 낼 수 있는 그런 소재를 많이 개발을 하고 있고 또 지금 쓰고 있고.
그러면 이 증모술에 해당하는 것도 그렇고 그 모발의 소재도 그렇고 그냥 남들이 봤을 때는 감쪽 같겠네요.
네. 그렇죠.
예.
얼른 시작하시죠.
예.
네, 알겠습니다. 보통 고객 모발 한 가닥을 붙잡고 네 가닥에 매듭모를 부착을 하는 거예요.
아, 예, 예.
자, 고객 모발 한 가닥, 예, 이렇게 해서,
예. 야.
음, 어때요? 표시가 거의 안 나죠?
세상에, 감쪽 같아요.
음. 자, 이렇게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는 거예요.
우와. 그러면 지금 이 한 모에 이 저희가 만들어
음. 네.